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운드리스 코인입니다. 자, 이 바운드리스 지금 정말 중요하고 위험한 위치에 와 있다. 사실 뭐 이런 얘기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시겠지만 특히나 지금 바운드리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상장하고 17일 만에 유의 종목 지정이 됐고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최근 바닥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를 동반한 반등 흐름이 한번 나와줬는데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바운드리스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 정프로가 이번 영상에서 바운드리스 지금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 정보 모두 입수해왔고 지금 현재 유의 종목 지정에서 상폐까지, 즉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 바운드리스 코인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 팀이 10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해와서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조건 없습니다. 이 4,000달러 지원금, 이 500만원 상당의 투자 지원금을 누구나 조건 없이 지원받아 챙겨가실 수 있는 이벤트다라는 거죠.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특히 이번 바운드리스 물려서 손해보신 분들 이 지원금 꼭 받아보셔서 손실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대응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만 클릭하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100% 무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조건 없어요. 영상 보고 신청 링크 클릭하고 들어서 신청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순차적으로 500만원 투자 지원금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지원금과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까지 싹 다 확인하시고 큰 손해 없이 좋은 수익, 좋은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바운드리스 코인 뭐 설명을 드려볼 텐데 사실상 이 바운드리스 코인 지금 현재 위치에서 뭐 차트 분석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뭐 상장하고 3,900원까지 상장비이 강하게 나왔지만 쭉 하락에 나오는 시점에서 유의 종목 지정까지 진행이 됐기 때문에 뭐 지금 차트가 뭐 어떻다? 뭐 형세다 차트도 너무 짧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하기에 좀 난이도가 더 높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이 바운드리스 코인의 홀더분들 미처 손 쓰지도 못하고 쭉 흘러내리면서 손해만 키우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유의 종목 지정까지 됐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이라도 손절치고 매도하고 나가야 되나? 뭐 찾아보려고도 정보도 없고 차트도 없고. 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정프로가 잡아드리는 이 세력 정보만큼은 무조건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핵심 포인트는 뭐냐? 이 차트를 보면서 봐야 되는 건 여러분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상장 이후에 역대 최대 거래량을 동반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고래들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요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아가셔야 돼요. 물론 이 영상을 촬영하고 나서 바로 뭐 수직 상승 나오면서 상장가 회복하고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지금 한 번의 매집이 있었고 저항 맞고 눌렸다가 다시 한번 추가적인 눌림 이후에 세력들의 매집이 충분히 끝나야지만 본격적인 슈팅이 나올 텐데, 자, 중요한 건 뭐냐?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서 특히나 이 바운드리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유의 종목 지정 다음 단계가 뭐예요? 상폐란 말이에요. 근데 상폐 일정에 대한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없어요. 언제 상장 폐지가 될지, 자, 세력들은 이 바운드리스 코인이 상폐가 될지 언제 될지 모든 정보들을 다 파악하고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대량 매집을 진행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 정보가 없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세력 정보를 100% 무료로 공유드리면서, 자, 지금 현재 이 바운드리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상승이 한번 나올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 지금 바운드리스 코인 전체 유통 물량의 20%밖에 lockup이 해제가 안 된 상태고 나머지 80%가 lockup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하락이 나오면서 유의 종목 지정이 됐고, 지금 초기 투자자들도 마이너스 30%라는 손해를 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상폐 일정 전까지 lockup 해제 물량을 lockup 해제 진행하면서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무조건 펌핑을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누가? 이 주포 세력이. 주포 세력, 여러분들의 초기 투자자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투자한 코인이 유의 종목이 지정이 되고 손해를 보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lockup이 풀린다. 그러면 지금이 이 초기 투자자, 이 고래들도 지금 손해를 보지 않고 마지막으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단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거고, 그 지금부터 오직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마지막 기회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세력 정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셔라. 그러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100% 무료로 이 바운드리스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부터 상폐 일정 그리고 주포 세력의 정보 목표가까지 싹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밖에 없는 이 진짜 세력 정보를 100% 무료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발송드립니다. 더더욱이 물려있는 분들 이번 10월 정프로팀이 지원해드리는 이 500만원 투자 지원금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누군가한테는 작은 돈일 수도 있습니다만 정프로팀은 여러분들이 손실 보지 않고 꾸준하게 정프로팀과 함께 오래오래 투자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준비한 이벤트니까 꼭 신청 남겨주셔서 정프로팀 확인하고 이 지원금과 세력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바운드리스 코인 한 개만 정리하고 나온다고 해서 코인 투자가 끝나느냐? 그게 아니죠. 바운드리스 코인 하나 뭐 수익 보고 나온다, 혹은 바운드리스 코인 지금 손해보고 있는 거 뭐 손실 줄이면서 탈출하고 나온다고 해서 코인 투자가 끝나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중요한 건 뭐다? 꾸준하게 수익 보는 거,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진짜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바운드리스 코인 어떻게 뭐 잘 좋게 대응하고 나서 수익 보고 나왔다 쳐도 그 다음에 손해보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정프로팀 영상 시청하시고 나셨으면 정프로팀과 함께 투자를 지속적으로 이어가셔야 된다. 이 저희 정프로팀 뭐 이번에는 지금 바운드리스 코인 영상만 말씀드리고 있지만 사실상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정프로팀이 세력 정보 입수해서 뭐 바운드리스 코인 하나 가지고 투자를 진행하다 절대 그렇지 않죠. 진짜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정프로팀은 아무 코인이나 접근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진짜 주포 세력들의 정보 확인 끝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알트코인들 정보 검증 끝내고 나서 확실한 정보들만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더 이상 뭐 아직도 확인되지도 않은 유튜브나 뉴스들, 찌라시들 보면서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뉴스, 뭐 유튜브, 차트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거 보면서 매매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수익이 나옵니까? 안 나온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고래와 세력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이게 핵심 포인트고, 즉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이 고래 세력들, 주포 세력들의 정보를 파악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백날 천날 머리 싸매고 분석하고 매매 대응해봤자 수익을 볼 수가 없는 구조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오직 정프로 팀만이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세력 정보에 진짜 돈 벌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 드릴 수 있고, 이 모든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정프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이미 4,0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함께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실 거고, 보시다시피 4,000명 넘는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을 보면서 매매를 따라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막 머리 싸매면서 스트레스 받고 매매 막 뉴스 찾아보고 하실 필요 전혀 없다. 다른 거 보지 마셔라. 정프로팀이 이 정보 공유방에서 잡아드리고 있는 이 매매 타점, 실시간 세력 정보, 그것만 정확하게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투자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개인 투자자가 가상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어려운 이유, 가장 큰 이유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다? 정보력의 부족. 자, 정보력은 정프로팀이 이미 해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주포 세력의 정보를 입수하고 같이 공유받고 실시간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자, 근데 문제 두 번째는 뭐냐? 자금력이에요. 자금력. 시장을 이 움직이는 주포 세력들은 수천억 원, 수조 원, 말도 안 되는 막대한 자금을 뒷받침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개 개인 투자자가 그 자금력을 감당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뭉쳐야죠. 자, 말씀드렸다시피 4,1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함께 정프로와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자, 나 혼자 투자하면 투자금이 1,000만 원밖에, 뭐 1억밖에 안 돼요. 1,000만 원 1억밖에. 나 혼자 1억을 투자한다면 1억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10명, 100명, 1,000명이 모이면 어때요? 10억, 100억, 1,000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확보된 자금력, 이 자금력이 커진 효과를 볼 수 있고, 개인이 모여서 따로따로 움직이면 의미 없죠. 정보 공유 방에서 정프로팀이 실시간으로 정보와 타점 공유해드리고 4,000명이 하나의 몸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상 하나의 세력이 돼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절대로 혼자 투자하셔서는 수익을 볼 수 없다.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시면서 그동안 혼자 투자하면서도 수익 보기 어려웠다. 지금 코인 물려있다. 빠르게 원금 복구해야 된다던데 지금 투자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고민하실 시간에 영상 하단에 설명한 신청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라. 그럼 정프로팀이 그 고민 완벽하게 해결하실 수 있도록 500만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 그리고 이 실시간 정보 공유 방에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세력이 돼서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100% 무료로 이끌어드릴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10월 남아있는 기간 정프로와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